안녕하세요. 오늘은 알콜중독 치료약, 술 끊는 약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알콜중독 치료약, 치료제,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처음 알콜 중독에 관해 관심을 갖는 분들은 술을 못 먹게 하는 약이 있냐고 물어봅니다. 혹은 술을 마시게 되면 구토하거나 설사하거나 환자한테 어떤 고통을 주는 약, 그런 게 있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리고는 밥이나 술, 국에, 술이 아니라 밥이나 국에 타서 먹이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아주 오래전엔 그런 약들이 있었습니다. 디셀퍼람이라고 하고 알콜스탑이라고 이야기도 했었죠. 자, 이 약의 효과를 이해하려면은 알코올이 어떻게 분해되고 배설이 되는지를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사람이 술을 마시면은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아세트알데하이드란 독성 물질로 먼저 변해요. 이것이 이제 두통이라든가 블랙아웃, 구역, 숙취, 폭언이나 폭력, 중독 이런 걸 유발하게 됩니다. 뇌 손상을 유발하는 거죠. 근데 인체는 이것을 빠르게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무독성의 물질로 만들어서 또 소변으로 배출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해독을 하는 것이지요. 이 기전들이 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그림을 보시면 이해하시겠지만 맨 처음에는 에탄올, 그러니까 알코올이죠. 알코올이 ADH라는 효소에 의해서 아세트알데하이드고요. 그 다음에 ALDH에 의해서 acetic acid, 요 초산이라는 게 acetic acid를 말합니다. 요거로 분해되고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와 물로 해서 배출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알콜스탑 디셀프람이라는 약은 어떤 기전을 통해서 이렇게 숙취 해소, 아니, 술을 끊는 약으로 알려지게 됐냐면은 오히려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독성 물질이 거꾸로 몸에 왕창 쌓이게 만들어주는 약이었어요. 좀 이상하죠? 해독해야 되는데 해독이 아니라 오히려 거꾸로 독성 물질이 뇌에 가득 차게 만들어버린 약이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술을 안 마신 상태에서 이 약을 먹음으로써 아세트알데하이드가 이미 차 있었거든요. 그 상태에서 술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급성 부작용을 유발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한 게 디셀퍼람 알콜스탑이었어요. 그래서 이 약을 먹은 상태에서 술을 먹으면 죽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실제로 사망하는 사고가 자꾸 발생하게 된 거였죠. 그러나 이걸 알면서 약을 먹는 환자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환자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그 약을 안 먹고 <laughs> 편안하게 술을 먹으려고 그러죠. 그래서 대부분 다 약을 안 먹으려고 했고요. 간혹가다 진짜 술을 끊으려고 그 약을 드셨던 분들 중에 갈망감과 금단현상을 이겨내지 못하고 술을 먹었다가 사고가 나서 사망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약은 대한민국에서 사라지게 된 거예요. 지금은 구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 보면 가수 박보람 씨도 얼마 전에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했잖아요. 실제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 독성 물질이 상당히 강력한 거예요. 자, 어쨌거나 그 뒤로는 수면제와 항우울제, 신경안정제 정도가 처방되고 있는 것이지 그 알콜스탑이라고 했던 디셀퍼람은 지금은 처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현재 수면제나 항우울제, 신경안정제가 그럼 좋은 효과를 발휘하느냐? 아니요. 그것 역시 해독제가 아닙니다. 또한 그 약들은 내성을 필연적으로 유발하기 때문에 점차 약을 늘려나가야 되고 그 부작용도 심각합니다. 즉 나중에는 약과 알코올 두 가지의 이중 중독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더 많은 약을 또 써야 됩니다. 점점 심각해지는 거죠. 자, 치료가 훨씬 어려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평생 약을 먹으라고 하잖아요. 자, 수면제와 진정제 끊는 데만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걸립니다. 제가 치료해보니까 그 정도 걸려요. 또한 치매 발병률이 50% 이상 증가한다고 이미 논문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알코올 중독 해독제나 치료약은 현재 양약으로는 없습니다. 개발되지 않아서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한의학에는 있습니다. 이 동의보감을 쓰신 허준 선생이 쓴 책뿐만 아니라 동양의학에 관련된 서적 안에는 다 주독이란 이렇게 제목을 주독으로 해가지고 알코올에 의한 각종 질병에 대해서 어떻게 해독하고 치료할 것인가를 자세하게 다 기록이 돼 있습니다. 여러 책에 다 기록이 돼 있어요. 동의보감에도 여러 개의 처방이 기록이 돼 있는데 저희 단주 한의원에서는 4대째 내려오는 안씨 집안의 처방을 함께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대구 한의대 교수님이 살아있는 생쥐를 이용해서 논문을 쓴 적이 있습니다. 저희 한약을 가지고 단주 한의원의 알코올 해독 한약 가지고 실험 논문을 썼는데 효과가 입증이 되었고요. 비공식적이긴 하나 강릉의 키스트 천연물 연구센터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2배 농축 독성 실험을 한 적이 있어요. 2배 농축이란 건 뭐냐면 약을 2배로 농축한 겁니다. 진하게. 그래서 마찬가지로 생쥐한테 투여해서 어떤 독성 반응이 나타나는 걸 확인한데 거기서도 아무 이상 없다는 걸 확인했었어요. 물론 그걸 정식으로 논문으로 해서 발표를 하지는 않았습니다만 확인을 한 적이 있고요. 또 제가 10년 이상, 한 10여 년간 3,000명 이상 환자를 치료하면서 약을 하루에 4번씩 복용시킨 적도 있거든요. 어떤 환자는 모르고 몰랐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7번씩 복용하는 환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문제가 지금까지 된 케이스가 없어요. 단 한 케이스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효에 대한 안전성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술을 마셔서 간이 좀 안 좋은 상태인데 한약 먹으면 더 큰일 나는 거 아니냐? 한약은 간에 나쁘다는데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10명이면 8, 9명 그렇게 물어보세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병원에서 의사들이 한약을 먹으면 안 된다, 그건 중금속이고 농약이고 간에 해롭다고 한 20년을 그렇게 세뇌를 시켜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은 사실하고 전혀 달라요. 사실과 거리가 멀어요. 한 20년 전쯤에 어느 대학인지 이름도 잘 기억 안 나는데 한림대 의대 교수분이 가짜 논문을 만들었습니다. 그 가짜 논문을 가지고 발표했고 의사협회에서 그 가짜 논문을 방송국에다 막 뿌려버린 거예요. 그리고 거의 10년 동안 각 의원을 찾아오는 모든 환자들한테 그 논문을 보여주면서 그것이 사실인 양 말해버렸던 겁니다. 그래서 전 국민이 한 20년 전에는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라고 말하면서 한약은 다 믿었었습니다. 그냥 먹어두면 언젠가는 좋은 약, 그런 식으로 한약에 대해서 안전성에 대해서는 의심을 전혀 한 적이 없었어요. 근데 20년 전부터 그 가짜 논문 때문에 지금은 한약은 무조건 독약인 줄 알고 계십니다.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 한의원에서는 약을 2배, 심지어 3배까지 복용하는 환자도 있지만 아무렇지도 않고요. 1년, 2년, 3년 드신 분들도 계세요. <laughs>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심지어 저희 한의원에서는 치료 전과 한 달마다, 치료하면서 한 달마다 혈액 검사 하시라고 제가 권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대부분 안 하십니다. 왜냐하면은 몸만 좋아지는데 굳이 뭐 돈 들여서 할 필요 있냐고 안 하세요. 왜냐면 본인들이 좋아지는 거 아시니까. 그리고 간혹가다 하신 분들이 있는데 다 결과는 좋아지기만 할 뿐 나빠진 케이스는 단 한 케이스도 없습니다. 그러니 약에 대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도 뭐 나오지만 며칠이 아니라 몇 달에서 몇 년을 복용해도 안전합니다. 이거는 제가 그 생쥐 실험을 통해서 그때 이런 식으로 논문을 발표했던 것입니다. 전국에서 알콜중독 치료하는 한의원이 예전에 많지 않았습니다. 한 3곳, 4곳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한 20곳이 넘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만큼 한방 이용률이 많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약에 대해 자꾸 불안해하면서 치료를 회피하고 멀리 시도조차 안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요. 안타깝습니다. <laughs> 이제 안심하시고요. 알코올 해독 한약의 효과를 믿고 단주한의원에서 치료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